하나. 오늘은 약을 파는 자덕에게 한마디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덕들이 약을 판다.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제가 지금 말하는 약은 아미노 B, 뭐 파워젤 이런 자전거를 타면서 먹는 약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약은 자전거 문화 중에 약을 판다는 문화가 하나 있잖아요. 음, 아, 나 자전거 잘 못 타. 초기화 됐어. 어, 이백 킬로미터를 어떻게 가? 어, 삼십, 사십을 자전거를 어떻게 밟아? 이런 말들로 약을 파는 자덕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뭐 동호회 가면 이런 게 이런 분들 상당히 많죠. 약을 파는 거는 또 하나의 문화긴 해요. 또 재밌기도 하고 처음 입문해보면 또 그게 상당히 또 재밌어. 어, 나 자전거 아우 사십을 어떻게 밟아? 이랬는데 막 그 사람이 사십 밟고 뭐 오십 밟고 앞에서 막 끌어제끼고 막 이러면은 어, 저 사람이 멋있다는 생각도 들고 나도 좀 저렇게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오면 내가 또 초보들한테 약도 팔고 또 서로 또 약을 또 핑퐁 주고받으면서 팔면서 또 솔솔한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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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아시다시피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잖아요. 너무 심하게 파시는 분들이 있어. 몇 년 동안 똑같이 약을 파는 사람도 있어. 예를 들면 어, 나 자전거 너무 힘들어. 어, 나 자전거 이제 못할 것 같아 라는 말을 삼, 사 년 동안 계속 하면서 자전거를 타러 나가면 앞에서 열심히 끌어제끼 좋아. 끌어제끼기까지 좋아. 끌어제껴주면 고맙죠. 운동되고 하니까. 그러면 끌어제끼 와가지고 음, 자전거 그거밖에 못하냐, 겨울 내동안 놀아 탔는데 자전거 실력이 있는 거냐 라는 말은 왜 해? 개새끼야! 그걸 파는 게 아니고 그건 약 올리는 거잖아. 네? 그렇죠. 어, 뭐든지 적당한 게 좋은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전거 자덕들 세상에서 약을 파는 문화가 있긴 하지만 그것도 적당히 하셔야죠. 뭐 맨날 자출하면서 아, 나 삼 주 동안 자전거 안 탔어. 자출한 거 다 나와. <laughs> 어? 어? 자출 막 평소 삼십으로 막 자출해가지고 그래놓고 겨울 내동안 자전거 안 타가지고 나 초기화 됐어 이래놓고 뭐 나 이제 season on이야. 그렇지. 팩라이딩 season on이겠지. 팩라이딩 season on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앞에서 막 사십으로 막 끌어제끼고 뭐 해보자는 거야? <laughs> 이게 겸손입니까 여러분? 그건 겸손이 아니라 욕먹을 짓이야. 욕먹을 짓이.
날 때릴 거야?
겸손이라는 단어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 겨울 동안 이제 자출을 했는데 작년보다 좀 못할 것 같다. 어, 그래도 내가 뭐 한번 열심히 끌어볼게. 뭐 같이 즐겁게 타자. 이게 아름답지 않았습니까? 아, 적당히 약 팔고 잘 탔어. 그러면 잘 타고 나서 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형님 아직 뭐 형님 아직 살아있네요 이러면 아, 그렇지, 내가 그래도 겨울에 잘 열심히 자출도 하고 했으니까 어, 어느 정도 유지된 것 같아. 얼마나 멋있어. 응? 멋있잖아. 그러면 악플 달면 차단. 안녕. 그런 모임이 있는 데서 댓글로 그런 거 쓰죠. 화악산 갑니다. 어, 획득 이천 코스 갑니다. 그래갖고 이제 댓글에는 그렇게 써요. 획득 이천을 제가 갈 수 있을까요? 너무 높아요 산이. 별로 안 타본 초보인데요.
분은 획득 이천을 가면 안 돼요. 권장속도 이십 킬로미터 지키면서 타시는 분들이 초보입니다. 악플 달면 차단. 안녕. 주위 사람들 다 알아. 그리고 가서 뭐 거기서 뭐 uphill 나왔는데 땅 해가지고 오픈하면 겁나 막 삼백 와트, 사백 와트로 막 밟고 uphill 막 올라가면 멋있을 것 같아요? 뭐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 약 팔았구나 라고 뒤에서 다 욕합니다. 자기소개란 같은 데서 <laughs> 약 파시는 분들 있죠. 어, 저 초보입니다. 어, 근데 사이클 경력 뭐, 어, 사 년 됐으면 사 년이 왜 초보예요? 뭐 모임의 분위기를 모르니까 이제 적응하기 위해서 초보라고 하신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사 년이면 초보 아니에요. 초보라고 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정확하게 말해줄게. 초보라고 하지 마. 초보 아니야. 당연히 사 년 동안 아주 천천히 타서 초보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로드 타는데 그러신 분 거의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생활 자전거나 이런 미니벨로 이러신 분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분도 없어요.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서 내가 초보라 어, 약 팔고 그거는 자기 계정이니까 상관없어. 하지만 공용적으로 쓰는 모임에서 말하는 그런 자기소개란이나 글이나 참석글을 달 때 어, 저는 초보입니다. 뭐가 초보인데 어디가? 아니면 진짜 그렇게 초보라고 댓글 달아서 모임을 나왔으면요, 진짜 초보처럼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나중에 선두가 너무 느려, 뭐 속도가 너무 느려 그런 얘기를 뒤에서 왜 하니? 그거는 뭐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 뭐 단톡 같은 데서도 맨날 나는 초보야. 아니 그 단톡 있는 사람들이 초보 아닌 거 다 알아요. 근데 뭐 맨날 맨날 초보고 뭐 나는 맨날 천천히 가고 나는 힐링 라이더다. 뭐 힐링 라이더일 수도 있지. 평속 삼십 넘게 막 사십까지 찍는 사람이 무슨 힐링 라이더야. 그냥 운동 라이더지, 라이더지. 힐링 라이딩을 할 수도 있지만 승이 안 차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어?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라고. 악플 달면 차단. 안녕. 그렇게 약을 팔고 싶으면 자기 이제 에스엔에스 이런 데서 파시면 돼요. 제발 사람 모인 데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약을 팔고 걸렸으면 좋겠다. 약을 팔고 실제 라이딩 가서는 또 겁나 타고 그러지 맙시다. 좀 솔직해집시다. 어, 진짜 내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모임에 오늘 중급봉입니다. 운동봉 갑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이제 참석자 일, 나는 어? 카테고리가 삼 점 오다. <laughs> 나는 카테고리가 사 점 공이다. 어? 정확하게 에프티피 측정해가지고 각 카테고리별로 딱딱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어? 그러면 약 못 팔겠지. 어? 카테고리 사 점 공인데 아, 나 자전거 못 타 이러면 사람들 쌍욕할 거 아닌가 봐요. 그죠? <laughs> 악플 달면 차단. 안녕.
아, 약 파는 거 마지막 한 가지 깜빡했는데 자전거 모임에서 초보봉이라고 벙치고 삼사십으로 막 쏘시는 분들, 그것도 약 파는 거예요. 그러지 맙시다 우리. 약 좀 그만 팔아 제발.
약을 파는 재밌는 문화를 조금 너무 왜곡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안 줬으면 좋겠어요. 어느 적당선을 지켜서 약을 팔고 같이 즐겁게 라이딩하고 잘 타면 잘 탄다고 칭찬해주고 잠깐 못타면 같이 챙겨서 같이 가주고, 그런 게 또 자전거 동호회에서 같이 타는 즐거움이잖아요. 그런 즐거움을 해치는 약을 많이 파는 적당히를 모르는 약 파는 자덕분들 반성하시고 약 적당히 팔면서 즐겁게 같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라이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악플 달면 차단. 안녕.